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활용한 설문조사 서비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및 배포를 담당한 성호준 팀원, 그리고 인프라 아키텍처 설계 및 구성을 담당한 김도영 팀원, 그리고 저는 인프라 아키텍처 설계 및 구성과 팀장을 맡은 이지백입니다. 프로젝트 목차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개요, 두 번째, 인프라, 세 번째, 서비스, 네 번째, 개선사항, 이렇게 총 네 파트로 발표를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개요에서는 프로젝트 목적, 아키텍처, 사용 기술, 프로젝트 일정을 다루겠습니다. 프로젝트 목적입니다. 저희 이 조는 병원에서 진료 후 환자가 자신이 받은 진료 행위에 대하여 평가하는 서비스를 구현하였습니다. On-premise에서, on-premise 환경에서 발생한 부하를 public cloud로, public cloud 환경으로 분산시키는 구조를 만들었고, 이를 위해 on-premise 환경과 public cloud 환경에 각각 서비스를 배포해 주었습니다. 또한 서비스, 서비스 배포의 유연성을 보장해 주기 위하여 Red Hat OpenShift 기능을 활용한 컨테이너 기술을 적용시켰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를 통하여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을 구성, 구현하여 배포할 서비스의 고가용성과 유연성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아키텍처입니다. 먼저 on-premise 환경에는 브이엠웨어의 vSphere, public cloud 환경에는 에이더블유에스로 구축하였습니다. OpenShift를 활용하여 각 플랫폼에 컨테이너 환경을 구현하였고, 에스 투 아이 방식을 사용하여 서비스를 쉽게 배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환경을 쉽게 연동해주기 위하여 에이씨엠, Advanced Cluster Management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의 유연성을 보장해주기 위하여 에이더블유에스의 HAProxy 기반 가상 머신을 두어 글로벌 서버 load balancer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에이더블유에스의 MySQL 알디에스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종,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가용성을 보장해주기 위해 부하가 발생하였을 때 부하가 발생하였을 때 pod 및 노드가 증가할 수 있도록 OpenShift의 에이치피에이와 machine set autoscale을 사용하였습니다. 근데 저희 이조 같은 경우에는 on-premise의 제한적인 resource를 감안하여 public cloud 환경에서만 해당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사용 기술입니다. 인프라 구축을 위해 에이더블유에스, 브이엠웨어의 vSphere, OpenShift, Podman을 사용하였고 개발을 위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파이썬과 플라스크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GitHub와 Notion을 통해 협업을 도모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일정을 더블유디에스로 작성해 보았습니다. 일 주 차에는 주제 선정과 아키텍처 설계, 이, 삼 주 차에는 서비스 개발과 on-premise 및 public cloud 환경의 인프라 구성을 하였고, 사 주 차에는 서비스 개발이 완료되어 성공적으로 배포를 하였으며 OpenShift 클러스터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주 차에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테스트를 끝으로 프로젝트를 종료하였습니다. 두 번째, 인프라에서는 on-premise, public cloud, OpenShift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n-premise입니다. 델 서버 하드웨어 위에 가상화 환경인 브이엠웨어의 이에스엑스아이와 vCenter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 내부 네트워크, 가상화 환경의 내부 네트워크와 외부 인터넷을 연결해 주기 위해 오픈소스 라우터인 브이와이오에스를 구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서버, 윈도우 서버 Active Directory를 통해 사용자 인증과 디엔에스를 구성하였습니다. Public cloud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는 다중 가용 영역을 사용하였으며 이씨투, 에스쓰리, Route 오십삼, MySQL 알디, MySQL 알디에스 서비스를 이용하여 구현되었습니다. OpenShift 설치입니다. 저희, 저희는 두 플랫폼 모두 아이피아이 방식으로 설치를 하였는데, 여기서 아이피아이 방식이란 기본 설정 그대로 설정을 한, 기본 설정 그대로 설치하는 방식을 아이피아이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OpenShift 설치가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화면 속 왼쪽 사진과 같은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penShift 설치 이후 그 구성된 클러스터를 중앙에서 관리하기 위하여 에이씨엠, Advan-, Advanced, Advanced Cluster Management를 구성하였는데, 오른쪽 화면은 에이씨엠 구성한 단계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서비스 배포를 위한 인프라 구성이 끝났습니다. 이후 서비스 파트부터는 이후 서비스 파트부터는 개발을 담당하신 성우진 팀원께서 맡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비스와 개선사항을 발표할 성우진입니다. 먼저 서비스를 발표하겠습니다. 서비스에는 서비스 구조, 서비스 배포, 부하 테스트가 있습니다. 먼저 서비스 구조입니다. 진료를 마친 사용자는 병원에서 제공받은 설문조사 링크를, 링크와 진료 후 받은 진료 번호를 사용하여 설문조사 사이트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홈페이지는 로그인을 통해 들어온 홈페이지 화면입니다. 홈페이지에는 병원 설문조사, 의사 설문조사, 재진 신청, 진료 내역 조회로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페이지를 구현하기 위해 설계된 세 단계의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frontend인 정적 페이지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웹페이지를 개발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backend인, backend는 사용자 데이터를 처리하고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 파이썬과 플라스크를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이터베이스 에이더블유에스 알디에스에서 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구조로, 구조를 사용하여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배포입니다. 개발된 서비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배포 전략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컨테이너 환경을 구성하기 위해 저희는 OpenShift 클러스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베이스 이미지와 서비스 환경을 결합하여 배포하기 위해 죄송, 다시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환경을 구성하여 컨, 죄송합니다. 컨테이너 환경을 구성하기 위해 OpenShift 클러스터를 사용하였습니다. OpenShift 클러스터의 장점으로는 미리 작성된 template과 배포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는 용이성이 있고 부하 수준에 따른 확장 및 축소가 가능합니다. 베이스 이미지와 서비스 환경을 결합하여 배포하기 위해 저희는 에스투아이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에스투아이 방식을 선택한 이유로는 수정한 베이스 이미지, 즉 custom 이미지를 자동 배포할 수 있다는 장점과 사용자에게 가용성, 유용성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포의 세부적인 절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d Hat registry에 파이썬에 설치된 base image를 사용하였고, 서비스 환경 구성에는 에이치티엠엘 소스 코드와 자원 할당, 네트워크 서비스, pod 배포와 버전 관리에 필요한 요구사항을 각각 YAML 파일로 작성하였습니다. 작성한 것을 토대로 OpenShift 클러스터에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였습니다. 다음은 부하 테스트입니다. 배포된 서비스의 확장성, 유연성이 적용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부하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본 서비스에 많은 사용자가 접속 시 병목 현상이 일어날 때 pod가 정상적으로 증가하여 병목 현상을 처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pod가 자동 배포 및 자동 회수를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그래프는 pod의 전체적인 씨피유 사용률입니다. 부하 초기에는 단일 pod가 부하를 수용하다 씨피유 사용률이 임계치에 도달했을 때 pod가 자동으로 증가하며 증가하고 씨피유의 전체적인 사용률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od가 증가함에 따라 자원의 추가적인 할당이 필요해 노드 또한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부하 상황에서도 저희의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필요하다고 느낀 개선 사항입니다. 먼저 현재 서비스에는 입력한 데이터는 많지만 입력한 데이터를, 입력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평가된 의사 설문조사를 사용하여 우수 의사를 선정하는 추가적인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구성된 데이터베이스는 에이더블유에스, 알디에스로 단일 구성되어 있지만 저희의 프로젝트 목적 중 하나인 고가용성 향상을 위해서는 단일 구성이 아닌 데이터베이스 이중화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배포한 어플리케이션은 현재 공개적인 인터넷에 올라가 있어 올라가 통신이 되고 있지만 이것은 보안적으로 매우 취약하다 생각하여 전용선 또는 브이피엔을 구성하여 보안적인 향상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메카 일 기의 모든 프로젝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